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주원아, 시연아, 대호야, 수민아, 모두 모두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 전도사님이 말씀을 준비했어요. 그 전에 먼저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 사순절이 뭐죠? 사순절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이에요. 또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그럼 오늘 예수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나요? 다 같이 말씀송 하면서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시시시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시시시 들어가 볼까?
물이 포도주가 되었어요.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딴딴따단 딴딴따단 갈릴리 마을에 혼인잔치가 열렸어요. 혼인잔치에 많은 손님들이 왔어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었어요.
결혼을 축하해요! 혼인잔치에 온 손님들이 신랑과 신부를 축하해 주었어요. 허허, 포도주가 정말 맛있군요. 과일과 빵도 정말 맛있어요. 사람들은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즐겁게 이야기했어요. 싱글싱글, 벙글벙글 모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한 하인이 다른 하인에게 다급히 이야기했어요. 여보게, 여보게, 이리 와보게, 큰일 났어. 항아리에 있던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 항아리를 본 하인이 깜짝 놀라며 이야기했어요. 이런, 진짜 항아리가 비어있네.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 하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하인들을 지켜보고 있던 마리아는 이 사실을 예수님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자여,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나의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 믿었어요. 그리고 하인들에게 와서 말했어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세요. 잠시 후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오셨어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거라. 하인들이 대답했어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요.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또 예수님이 명령하셨어요. 이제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어라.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우와, 정말 맛있는 포도주네요. 연회장은 하인들이 떠준 물을 먹으며 말했어요. 연회장은 물로 만든 포도주를 맛보고도 그것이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했어요. 연회장은 또 신랑에게 말했어요. 어느 잔치든 처음에 가장 맛있는 포도주를 내어놓다가 점점 좋지 않은 포도주를 주는데 당신은 지금까지 가장 맛있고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었군요. 하인들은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항아리에 있던 물이 포도주로 변한 거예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셨어요. 포도주를 먹은 사람들은 이 놀라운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지켜보았던 하인들과 제자들은 알고 있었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보여주신 놀랍고 신기한 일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셨어요. 제자들은 이 놀라운 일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도 오늘 말씀 속에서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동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욱 자라나는 어린이들이 되어요. 우리 친구들이 집에 있든지 유치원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며 몸과 마음과 믿음이 건강하게 쑥쑥 자라나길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물이 포도주가 된 사건을 통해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사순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